않으면 때가 끼어서 광택을 잊어버려요. 훌륭한 구도자라더라도 계속 닦아야 돼. 계속 닦아야 돼. 음. 부처님께서 너희들이 내가 너희들의 마음을 훤히 다 안다고 하니까 그걸 너희들이 얼마나 믿느냐. 여러분 정말 부처님께서 여러분을 다 보고 계신다고 하면은 그걸 정말 믿으세요? 지금도 다 지켜보고 계시다면 정말 그렇게 이 수도 없이 많은 사람 어떻게 부처님께서 다 보고 계신다는 거야? 음. 제 말씀을 들어보세요. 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요. 부처님께서 그러셨거든요. 이 우주 만상은 다 부처님 나라의 뭐라? 어, 그림자 같은 거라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제가 한번 생각을 가만히 해봤어요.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드리면 좀 이해가 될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말이죠. 공룡을 하나 그려요. 공룡, 주라기 공룡. 공룡을 하나 딱 그려봐요. 마음 가운데. 공룡이 그려졌잖아요. 자, 내가 만든 공룡이에요. 그죠? 여러분이 만든 공룡이라고. 공룡이 걸어다니고 있어요. 움직이는 걸 다 보고 있잖아요. 내가 만들었으니까 공룡의 생각, 공룡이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몰라요? 내가 알 수 있잖아요. 공룡이 다른 공룡과 막 싸워요. 다 보고 있잖아요, 내가. 하나로부터 개체를 내가 만들었다니까요. 하나의 세계는 부처님 세계니까. 공룡이 다른 놈과 막 싸웁니다. 질주해요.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잖아요. 내가 만든, 내가 만든 마음의 공룡이니까. 음? 뭐 공룡이 아니라 뭐 원숭이라도 좋고 사자라도 좋고 뭐라도 좋아요. 다 움직이는 거, 생각하는 걸 다 알고 있잖아요. 내가 다 알고 있잖아요. 내가 만들었으니까. 음. 부처님은 정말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계시면서 무상심심 미호법이긴 하죠. 음. 어린아이는 말이죠. 어린아이는 빽빽대고 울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뭘 원하는지 어린아이는 잘 모를지 몰라요. 근데 뭐죠? 아기 엄마는 다 알잖아요. 아기 엄마는 아, 얘가 지금 뭘 원하는구나. 젖을 원하는구나. 아, 뭐가 잘못됐구나. 배탈 났구나. 엄마는 다 알아요, 몰라요? 다 알아요. 자기가 만, 자기가, 자기가 뭔가 아니 만들고 자기가 뭐라? 계속 육성을 해왔으니까. 마음 가운데 그려진 공룡도 마찬가지.
이 우주 만상이 다 부처님 몸에서 나왔잖아요. 아라한 복덕전경, 복덕전경에 보면 아라한이라고 하는 존재가 얼마나 그 수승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거 아니? 삼천대천세계에 떨어지는 빗방울 숫자를 한목에 계산해. 삼천대천세계에 떨어지는 빗방울 숫자를 한목에. 음. 부처님 능력, 능력이라고 하는 건 뭐 우리가 헤아릴 수가 없죠. 분명한 사실. 음. 그 부처님께서 다 알고 계시니까 이 우주가 뭐라? 사필귀정이라고 하고, 일시적으로 혼돈같이 보이지만 혼돈은 아무것도 없어요. 다 법이지. 그러니까 이 우주가 굴러가고 사람들이 자꾸만 뭔가 아니 말이죠. 어제도 이렇게 뉴스를 보다 보니까 미국의 자꾸만 이 토네이도라는 게 점점 점점 더 많아지고 강력해진다는 거예요. 백 년 내로 점점 더 세진다. 허리케인 같은 것도 점점 세진다는 거 아니에요. 음? 우리가 과거에는 무슨 원, 원전 사고라거나 뭐 지진 구도 구 점 오라거나 이런 거 못 봤잖아요. 뭔가 자꾸만 뭔가 자극을 많이 강하니까 작용 반작용의 법칙 아니에요. 이 우주는 인과고 인과는 작용, action and reaction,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거든요. 우리가 뭔가 자꾸만 충격을 강하게 강하다 보니까 강한 반동이 오는 거라. 강한 반동이. 탐욕이 점점 커지다 커지다 보니까 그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화엄에도 탐욕과 이기심 모든 그런 재앙의 근본이라고 하는 것처럼 점점 점점 인류가 말이죠. 음, 탐욕스러워지고 하니까 과거에 없던 무슨 경제위기도 오고 그냥 엄청난 지진도 와버리고 토네이도가 뭐 점점 점점 더 횟수가 증가되고 강력해지고 허리케인도 그렇고 이게 걷잡을 수 없이 계속 간다니까요. 왜냐? 자꾸만 뭔가 우리가 이 우주의 본질을 모르는 채로 자꾸만 가고 있어서 그래요. 음. 분명한 사실. 우리가 가만히 봐도 그렇잖아요. 정의로운 인간들은 어때요? 정의로운 인간들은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씩씩하게 나가잖아요. 정의가 힘이니까. 정의롭지 못한 인간들은 어때요? 어떤 투쟁에, 어떤 투쟁에서라도 뭐예요? 마음의 균형을 유지할 수가 없잖아요. 흔들려 버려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전쟁을 할 때도 명분이라는 걸 명분, 대명분. 명분이 있는 전쟁이라야지 군사들이 뭔가 아니, 아무 힘이 내서. 명분이 없으면 군사들이 힘이 없죠.
음. 정의로운 사람들은 어떤 경우라 하더라도, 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잘못을 많이 하고 사니까 그냥 매일 참회해야 돼요. 참회가 힘이라. 음. 정말 부처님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태생서부터가 마음 가운데 이기심이 있으니까 그저 부처님 법 따라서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항상 참회해야 돼요. 권청에 남들도 함께 그 길을 가자고 얘기를 하고 자꾸만 법을 연마해야 되고, 왜냐하면 우리가 자꾸만 잘못하니까 저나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뭔가 아니 자꾸만 참회하고 기도하고 그 여러 가지로 뭔가 어려움 속에 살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망가질 때도 있고 다시 참회하고 기도하고 추스리고, 정의롭지 못한 사람, 법답지 못한 사람들은 힘이 떨어져요. 마음의 균형을, 마음의 균형을 잡기 어렵습니다. 흔들려 버리죠. 흔들려. 그러니까 모두가 다 탐욕이라거나 이기심 때문에 파국으로 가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광활한 우주, 거대한 우주는 이기심의 연극장이니라. 광활한 우주가 전부가 다 이기심의 연극장이래요. 이게 탐욕의 연극장이래. 음, 꼭 맞는 말씀이에요. 이 광활한 우주가 정말 광대무변한 한도 끝도 없는 은하계 우주, 이게 전부가 다 이기심의 연극장이고 그 이기심 따른 배역이 다 배역. 그 여러분의 마음, 업이라는 게 그거 아니에요. 음. 그 배역, 배역마다 전부 다 뭐예요? 하나의 연극장. 정말 연극이라, 연극장이 연극장. 전부 다 배역을 맡아서 지금 전부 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왕이면 좋은 배역을 맡으려고 그러잖아요. 음. 또 악역도 어떻게 하면 또 필요해. 영, 영화나 연극 보면 악역이 또 뭐라? 어. 악역이 또 연극을 또 좀 더 재미나게 하는 면도 있으니까. 또 그 사람 본인은 괴롭지. 그 역을 관둬도 사람들이 아, 저게 누구라고 저게. 손가락질해. 음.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정말 그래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보면 악역이라거나 뭐 선역, 좋은 역이라거나 이러지만은 부처님 눈으로 볼 때는 뭔가 아니 개미 한 마리라고 해서 민들레 한 그루라고 해서 대통령이라고 해서 재벌이라고 해서 특별히 무슨 더 뭐 특별한 관심을 갖거나 뭐 그러시겠어요? 다 소중하겠지.
다 똑같이 관심을 기울이죠. 다만 그런 건 있겠지. 음, 열심히 살아서 음, 정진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이 이뻐할지 모르겠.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이 세상에 빛이 되는 사람들, 음, 분명한.